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MongoDB 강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웹사이트에 뭘 저장하거나 또는 앱을 만들거나 이럴 때 우리한테는 그 데이터베이스가 필요한데요. MongoDB는 그런 데이터베이스 중에 하나예요. 그런데 특징이 SQL을 사용하지 않는 NoSQL 데이터베이스고요. 그래서 스키마 설계 같은 것들, 복잡한 것들이 많이 줄었고, 그리고 또 간단해요. JSON 문서도 이용할 수 있고 하기 때문에 MongoDB는 여러분들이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한 Node.js만큼 아주 쉽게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는 DB고 그리고 요즘 아주 많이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럼 MongoDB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MongoDB를 다운로드 먼저 받도록 하겠습니다. mongodb.org로 접속을 해보시면요. MongoDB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되고요. 다운로드 MongoDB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사용하는 운영체제에 따라서 MongoDB를 선택하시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윈도우 기준으로 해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이 강좌에서는 우리가 윈도우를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윈도우용으로 다운로드를 받겠는데 옵션이 여기 몇 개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R2 플러스 이상 된 거는 이제 윈도우 7 이상이에요. 저는 지금 윈도우 10을 쓰고 있는데 윈도우 7 이상 버전은 R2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되고 legacy라고 되어 있는 거는 윈도우 7 이전에 그 비스타 그 이전 거 쓰시는 분이 다운로드 받으시면 되고요. 자, 저는 이제 64비트로 해가지고 다운로드 이제 받습니다. MSI 윈도우 installer 파일인데 요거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이제 진행을 하면 돼요. 그러면 이제 다운로드 끝났으면은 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전 조금 전에 그 설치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다시 지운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처음부터 보여드리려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Next 해가지고 여기 있는 말들이 쭈르르 이렇게 막 말이 나오네요. Accept 한다 그러고 next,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complete로 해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이건 뭐 처음 여러분 배우시는 거니까 뭐 custom으로 뭐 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다음 install 해가지고 설치를 합니다. 설치 중간에 여러분들한테 permission도 물어볼 거고요. 허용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설치를 완료하시고요. 이제 여러분 컴퓨터에 Program Files 폴더에 가보시면은 MongoDB라고 설치되어 있는 것이 보이고요. 여기서 서버 들어가시면은 그래서 여기서 3.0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bin이라고 있어요. 여기 들어가 보시면은 이제 여러 이제 실행 파일들이 있고요. 여기 여러 개 중에서 우리가 이제 사용할 거는 MongoD랑 Mongo라는 거예요. 요 MongoD가 바로 데이터베이스고요. 요게 백그라운드에서 이제 MongoDB가 돌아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Mongo 이거는 터미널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개 MongoD랑 Mongo 요 두 개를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거고요. 이제 우리 이거를 실행하기 위해서 MongoD를 실행하기 위해서 command line 이제 도스 창을 열어주세요. cmd라고 시작해서 치면은 나오죠. 그래서 command prompt 이거를 이제 실행을 시켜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 MongoD를 이 command prompt에서 실행을 시켜줄 건데 요거를 실행해 주려면 우리가 지금 이 MongoDB가 설치된 그 MongoD 그리고 MongoD가 있는 여기까지 와야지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지금 C의 Program Files의 MongoDB의 서버에 3.0의 bin 이건데 요거를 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C 드라이브 여기 root로 가려면은 요거 기본으로 적으로 아셔야죠. cd 한 다음에 dot dot 이거 점점 두 개 하면 이제 상위 디렉토리로 가고 또 한번 점점 dot dot 이렇게 넣어주면 또 이제 상위로 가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 디렉토리를 가야 되니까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의 MongoDB의 서버 3.0의 bin 이거를 가야 되니까 그러려면 cd 한 다음에 따옴표 해주고 이거는 요 지금 원화 표시 요거 된 거는 역슬래시거든요. 엔터 키보드에 엔터 키보드 위에 있는 그거예요. 바로 위에 있는 역슬래시. 그래서 거기 하고 그냥 Program 대문자 Program Files고 그리고 거기에서 MongoDB 그리고 거기에 서버에 3.0의 bin이다. 이렇게 여기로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해줬어요. 이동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 보려면 dir 디렉토리 이제 목록 보는 거거든요. dir 하시면은 지금 여기 윈도우 화면에서 보이는 거랑 같은 게 여기 command prompt에 보여요. 그래가지고 여기 mongoD exe 이게 이거죠. 그리고 mongo.exe 그리고 이게 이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실행을 시키려면은 그냥 그 뒤에 확장자 빼고 파일명을 실행시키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우리 Mongo 데이터베이스를 실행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mongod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와요. 실행이 됐는데 여기 메시지 중에 보면은 데이터 디렉토리 C에 데이터라는 폴더에 DB가 없다 이래요. 여기 이 MongoDB는 이제 기본값으로 C 드라이브에 데이터라는 폴더 안에 DB라는 폴더로 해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데이터들을 저장을 하거든요. 따라서 그거를 만들어 주셔야지 됩니다. 만들어 주는 방법은 그냥 C 드라이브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 가지고 폴더 만들어 줘 가지고 해도 되고요. 그냥 이 자리에서 바로 이제 이렇게 역슬래시 하면 이제 C 드라이브 기준이 되는 거고, 여기에서 mkdir, mkdir make directory라는 얘기예요. 하고는 지금 우리 만들어주는 게, 제가 지금 mkdir <laughs> 명령을 먼저 주고요. 그리고는 이제 여기 역슬래시 해가지고 이게 C 드라이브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데이터라는 폴더를 만들고, 그리고 그 폴더 안에 또 db라는 폴더를 만들어 줘라. 이제 이렇게 적어줘도 폴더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데이터라는 폴더에 db라는 폴더. 그러면 이제 만들어졌거든요. 확인을 해보세요. C 드라이브에 이제 데이터라는 폴더와 그 안에 또 db라는 폴더가 있는지. 이렇게 저는 C 드라이브에 데이터라는 폴더에 db라는 폴더 이렇게 만들어진 거를 확인해 볼 수 있고요.
그럼 이제 데이터 폴더를 만들어 줬으니까 다시 MongoDB를 실행시켜 봅니다. MongoD 이렇게. 자, 그러면 쭈루룩 하면서 이제 또 allow access 물어보고 allow access 허락해 주고요. 자, 그러면은 정상적으로 돌아가지고 waiting for connections on port 27017 해가지고 이제 MongoDB가 이제 백그라운드로 작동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command prompt 창에서 매번 이 MongoD를 실행하려면은 이제 이게 설치된 C Program Files의 MongoDB의 서버에 3.0의 bin까지 와야 되는데 그게 이제 번거롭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단순하게 하기 위해 가지고 경로를 지정해 주자고요. 그래서 mongod라고 command 창에서 치기만 하면은 command prompt 창 여기서 치기만 하면은 실행되게 그거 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여기 mongod 있는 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요. 여기 property 속성 보시면은 요 location 요 정보가 있으니까 요거를 복사할 수가 있거든요. 요걸 복사하셔 가지고 그 다음에 여러분 컴퓨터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하셔 가지고 property 보시면은 Advanced System Settings를 접근할 수가 있을 거예요. 버전마다 조금씩 인터페이스가 다르긴 한데 이제 Advanced System Setting에 가셔가지고요. 거기서 Environment Variables를 클릭하셔가지고요. 그리고는 여기 New 클릭하셔가지고 그 대문자로 path라고 해주시고 variable value로 조금 전에 복사했던 이 MongoDB가 있는 그 경로를 붙여 넣어 주시고 그리고 OK 바리 해주시고 OK 바리 해주시면은 이제 돼요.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command 창에서 그냥 그 경로까지 안 가더라도 바로 실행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은 컨트롤 C 눌러가지고 지금 이거 벗어났어요. 그래가지고는 여기서 그냥 mongo d 한번 쳐주면은 되는데요. 그냥 아까 거는 이미 그 경로에 와 있던 거니까 새로 command 창 이제 열어서 그 경로로 이동할 필요 없이 그냥 mongod라고 해주시면은 이렇게 그냥 실행이 되는 거예요.
훨씬 간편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Mongo를 실행해 가지고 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을 해 보도록 할게요. 다시 그 command line, command prompt를 여시고요. 여기서는 여러분들 뭘 넣을 수 없어요. 그냥 control C 누르면 이제 중단시킬 수는 있는데 이건 지금 데이터베이스가 돌고 있는 상태고요. 다시 command prompt를 실행시켜 가지고 이번에는 요 Mongo를 이제 실행시켜 주면 됩니다. Mongo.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실행이 되고요. 그러면서 뭔가 입력할 수 있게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Mongo 데이터베이스에는 one connection now open 이렇게 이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연결할 수 있는 터미널이 된 거고요. 이제 제대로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 가지고 여기 보면 connecting to test라고 있잖아요. 그냥 db라고 한번 쳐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test db랑 db가 나오는지 이것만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MongoDB를 이렇게 설치하는 것까지 봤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이제 IDE를 통해 가지고 좀 더 쉽게 환경을 구현해 가지고 이 MongoDB를 더 재밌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그러면 오늘의 숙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MongoDB를 설치하셔 가지고요. 이렇게 두 개의 지금 우리 그 command prompt 창에 요 Mongo 데이터베이스 실행된 거랑 그리고 Mongo 요 접속하는 터미널 요 두 개가 실행된 화면을 캡처해 가지고 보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